자, 혜리야 보자. 먼저 문제를 보니까 X, Y로 이루어진 기체라고 했으니까 X도 있고 Y도 무조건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분자당 원자수가 4 이하래요. 그럼 가능한 이제 분자식을 먼저 생각해 보면 가능한 분자가 XY 가능하고요. X2Y 가능하고요. X3Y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XY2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XY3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에 X2, Y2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 6가지 중에 가나다가 있는 거라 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이 문제 풀이의 포인트는 요거죠. 요건데, X분의 Y의 값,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 값이 상대수 값으로 1대 4대 2다. 이 말은 우리가 얼핏 이걸 보고 이렇게 생각해 버릴 수가 있어. X랑 Y의 질량이 같다. 1이니까 1분의 1이어야 1일 거 아니에요. 둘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소리야. 예를 들어 물론 1분의 1 대 1분의 4 대 1분의 2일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어. 근데 아닐 수도 있는 게 어떤 경우가 또 있겠어요. 예를 들어 x가 0.5분의 1이야. 그러면 여기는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다 0.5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비율로 해도 어때? 이래도 전부 다 분모는 똑같으니까 싹 다 없애버리고 1대 4대 2가 성립하잖아요. 그죠? 이런 식일 수 있다는 걸 좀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x 대 y가 1대 1이 아니라는 걸 먼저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고, 일단 뭐 그런 의미야. 그런 의미를 먼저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는 건데, 자, 그러면 한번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1대 1분의 1대 4분의 1대 2일 수도 있잖아요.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분자식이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가는 XY 분자가, 나는 XY4, 다는 XY2. 이러면 어때요? 1대 4대 2가 성립하는 거예요. 왜? X의 질량은 셋 다 똑같잖아요. 하나씩 있으니까. 근데 Y의 질량은 1개 대 4개 대 2개가 있으니까 Y의 질량이 1대 4대 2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X 값은 다 질량이 똑같으니까 1대 4대 2가 성립할 거 아니야? 이게 가능하다 이 소리야. 근데 이렇게 해도 아마 해리가 처음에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어. 이렇게 생각했으면 아주 잘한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안 되죠, 당연히. 왜 안 돼? 분자당 원자수가 4 이하잖아요. 여기 6개 중에 이게 없잖아. X, Y4가 안 되잖아. 자, 이제 문제가 생긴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생각으로 가면 좋은 거야. 일단 해리가 분자식을 찾았다고 하니까 이 생각을 갔을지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하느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율은 유지를 하면서 가능한 경우를 이제 다른 걸 생각해 보는 거지. 그럼 이게 가능할 거야. 여기서 y의 비율을 키우는 거죠. Y의 비율을. 그러면은 이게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어 x, y2. 그 다음에 요 녀석도 그러면은 야랑 야랑 비율이 1대 4가 돼야 될 거야. 1대 4가 되려면 y의, 아 잠깐만. 아, y의 비율을 키우는 거지. X의 비율을 키우는 거지. X2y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x, y2만 해도 어때요? 이래도 y의 질량, x 대 y의 질량이 비율이 몇이 돼? 1대 4가 성립하지. 왜? 예를 들어 이건 거야. X의 질량, 얘는 X의 질량이 뭐 2였다 하자. 두 개였어. 얘는 X의 질량이 1이었다 하자. 그런데 Y의 질량을 뭐 X랑 질량이 좀 달라니까 Y 질량을 2라 하자. Y 한 개의 질량을. Y 두 개의 질량을 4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성립하죠. 그죠? 그러니까 X는 질량이 1이라고 놓은 거야, 지금. Y는 질량이 2라고 놓은 거야. 왜 다르게 놨어요, 쌤? 원자량은 물론 다르니까. 원자의 질량은 원소마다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X가 두 개니까 2. 2. 그 다음에 Y가 하나니까 2. X가 하나니까 1, Y가 두 개니까 4. 이래도 어때? 1대 4가 성립하잖아요. 그죠? 요 경우를 이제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이제 여기도 다도 가능한지 봐. 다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하면 되지. X가 하나짜리고 Y가 하나짜리인 거. 이거 가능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어때? X가 1이라고 하고 Y가 1이라고 하면 X는 1대 Y 2. 1분의 2 해가지고 어때? 1대 4대 2가 성립하잖아요. 그죠? 물론 이것도 가능해요. X2, Y2 이렇게 해도 성립해요. 왜? X가 질량 2, Y의 질량 4. 이래도 2가 성립하잖아. 그지? 그래서 요거는 다는 이렇게 했을 때 다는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다는 걸 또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XY도 가능하고 X2, Y2도 가능한 거예요. 지금까지 정보로만 놓고 보면. 자, 그 다음에 보자. 기체의 질량이라 그랬어요. 질량은 항상 뭐다? 몰 곱하기 화학식량이다. 이걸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요 질량만 갖고는 사실 뭐 특별히 알 수 있는 정보는 아직 없습니다. 자, 근데 이게 중요하겠죠. 이게 분자의 양, 전체 분자의 양이 야는 4몰이래. 4몰, 4몰. 상대값이에요. 상대값. 4몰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2몰, 얘가 8몰일 수도 있는 거야. 예를 들면 8몰. 그리고 다는 6몰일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면. 자, 근데 어쨌든 4몰 대 3몰이다. 이 소리예요. 자, 그래 놓고 전체 원자의 양. 자, 일단 요 분자의 양만 갖고도 문제를 풀 수가 없어. 왜냐?
아까 기체의 질량은 뭐다? 몰 곱하기 화학식량이다. 이거를 우리가 알잖아. 그래서 이걸 갖다 써먹을, 이거 두 개가 만약에 같이 있다. 질량도 알고 몰도 안다면 뭘 구할 수 있겠어? 질량 알고 몰 알면 화학식량, 분자량을 구할 수 있잖아요. 분자량을. 그런데 질량은 가랑 나를 아는데 분자의 몰은 나를 몰라. 나를. 다를 알아. 그잖아. 근데 다는 질량이 A잖아요. 그러니까 쓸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쓸데가 없구나 하고 넘어가서 전체 원자의 양을 보니까 이제 다 주어졌죠. 자, 이걸 이제 써먹어야 되는 거야. 뭐부터? 가랑 나부터. 왜? 우리가 분자식을 좀 유추해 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어. 자, 해보자. 야가 몇 몰? 전체 원자의 양이 2몰. 그 다음에 전체 원자의 양이 1몰이래요. 그러면 X2Y랑 XY2가 2몰이고 1몰이고 원자가 그러면 그렇다는 건 뭔 소리야? 자, 보면 둘 다 어때요? 둘 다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원자 수가 3개예요. 둘 다. 그 말은 무슨 소리야? 아, 분자당 원자 수는 똑같으니 여기 있는 2몰하고 1몰의 차이는 어디서 온 거다? 분자의 몰이 2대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서, 그래서 4몰하고 여기가 2몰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분자 하나를 구성하는 원자의 개수가 3개잖아요. 둘 다 똑같잖아. 같잖아. 그러니까 원자의 몰이 2배가 차이가 난다는 건 뭐다? 그 분자가 2배 차이가 났던 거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나의 분자의 몰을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거즘 다 왔다. 자, 가가 그러면 4몰인데 질량이 44g이야. 그럼 화학식량이 몇이야? 분자량이 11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가의 분자량. 자, 분자량. 분자량 가 대 나 대 다가. 그래서 분자량이 가는 11. 나는 2몰이니까 23인데 2몰이야. 그럼 몇이야? 11.5. 11.5 맞죠? 11.5. 그 다음에 이제 다는 3분의 A라고 하면 되겠지. 3분의 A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이제 여기서 다가 분자식이 정해지겠네요. 자, 왜 그러냐? 봐봐. 전체 원자의 양이 야가 지금 2몰로 돼 있어요. 2몰, 그죠? 2몰로. 근데 분자의 양이 3몰이에요. 다른 것들을 한번 봐봐. 다른 것들은 어때? 전체 분자의 양이 4몰이고 원자의 양이 2몰이잖아요.
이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상대값이다. 그러니까 4몰짜리, 이게 4몰짜리, 분자가 4몰이라 하자. 분자가 4몰이면, 그러니까 X2Y가 4몰이면은 원자는 몇 몰이 있겠어요? X2Y가 4몰이야, 이게. 이게 4몰이면 여기 안에 원자는 몇 몰 들어있어? 분자에 원자가 3개씩 들어있으니까 4 곱하기 3. 분자가 4몰 있으니까 원자는 12몰 있겠죠. 원자는 12몰이 있는 거야. 맞아? 이걸 4몰이라 했을 때. 그 다음에 요거는 몇 몰? 이건 6몰 있겠지, 6몰. 이건 6몰인 거야. 근데 이제 여기 봐봐. 전체 원자의 양이 이게 2몰이라고 1몰이라고 돼 있어. 2몰, 1몰. 이건 그러니까 비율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그러니까 12몰이었던 거지. 이게 실제로 2몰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이거는 12몰이더라. 실제로. 색깔 헷갈리네. 좀 지울까? 좀 지우고. 이거 실제로 몇 몰이더라? 아, 이거 12몰이었다. 그럼 이건 6몰이었다. 이거는 몇 몰이었어? 이것도 12몰이겠지. 12몰. 이것도 12몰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요거 갖고 이제 알 수 있는 거야. 뭐야? 원자가 12몰짜리면은, 근데 분자가 몇 몰이야? 분자가 3몰이잖아. 분자가. 그러면 분자 하나당 원자 개수가 몇 개다? 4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말이가? 그러니까 뭐였어? X2, Y2였다 이거야. 왜? 분자 하나에 원자가 4개씩 있어야 3몰이 있었을 때 12몰이 성립하니까. 그래서 X2, Y2가 다는 X2, Y2가 되는 거고요. 자, 뭐 그렇습니다. 그래 놓고 이제 분자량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X랑 Y의 원자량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X2Y가 11이고, X2Y가 11이고 분자량이 XY2가 11.5예요. 얘는 뭐 그냥 계산 편하게 정수비로 바꿔주면 비율이니까 정수비로 바꿔 22 대 23이에요. 그러면 뭔 얘기를 할 수 있어? 아, X랑 Y의 원자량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해? 뭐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쉽게 말해서 원자량 X 원자량 2개랑 Y 원자량 하나 더한 게 22잖아. 그러니까 2X 더하기 Y는 22, X 더하기 2Y는 23. 이렇게 방정식 세워갖고 연립하면 4x 2y 44 빼주면 3x가 21이죠. 그럼 x가 7이고 그럼 7 대입하면 7, 24, 8이 나오죠. y는 8. X7, Y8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분자량이 몇이 되는 거야? 이제 분자량이 22대 23대 맞죠? 7, 2, 14. 맞죠? 그 다음에 다는 x2, y2니까 몇이겠어요? 몇이야? X가 7인데 2개, 14. Y가 8인데 2개, 16. 2개 더하면 몇이다? 30이었겠죠? 그러면 A 값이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11대 10, 11.5 대 3분의 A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반으로, 그래서 이건 몇이요? 이 값이 15가 나와야겠죠? 15? 이게 15가 나오려면 A는 몇이다? 44, 45가 되겠다. 45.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럼 기역, 다의 분자식은 x2, y2인가? 맞죠? A는 45다. 맞죠? 전체 질량에서 X가 차지하는 질량은 나가 다의 3분의 2배이다. 이건 그러니까 뭔 소리야? 전체 질량이라는 건 그 분자 전체의 질량에서 X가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은 나는 X2Y인데 나는 X2Y4잖아요. Y2. 그러면 전체 질량은 야는 몇이에요? 전체 질량은 분자의 질량을 생각하면 돼. 분자의 질량. 몇이에요? 23이었잖아요. 23분의 X가 차지하는 거는 7, 24, 14였고 다는요. 다는 30분의 7, 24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 비율은 일단 2분의 3배는 3분의 2배는 택도 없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좀 어려운 문제 맞습니다. 어려운 문제 맞아요. 그런데 이 정도 수준까지 본인이 할 줄 안다, 잘한다 그러면은 요 단원에서 솔직히 말해서 거즘 그냥 1등급 단원 당상이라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어려운 거 맞는데 해리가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으면 좋겠어. 보통의 친구들이 요 정도 수준까지 못하고 중간고사를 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시간이 좀 있잖아. 열심히 해가지고 꼭 한다는 마인드로 한번 해보자. 자, 오케이.